네, 안녕하세요. 크리스의 뉴욕 시그널 크리스 정입니다. 어, 유월 십팔 일 금요일 그리고 밀키스데이죠. 어, 이번 주 마켓 리뷰와 주목할 만한 시장의 동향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부터는요, 라이브 방송인데 제가 너무 후다닥 혼자 말하고 도망가 버린다는 지적이 있어서요. 최대한 여러분들 의견도 보면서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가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성격도 좀 급하고 한번 시작하면 말처럼 그 앞만 보는 <laughs> 경향이 있어가지고요. 또 후다닥 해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요, 어, 금요일 마켓 인사이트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네, 이번 주 아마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한 주가 아니었나 싶을 텐데요. 이번 주 내내 이슈는 연준의 어, 통화정책 회의가 완전히 압도를 했죠. 어, 시장의 모든 포커스가 통화정책 회의에 몰렸고요. 또 그 결과로 인해서 아, 자산시장이 막 뒤엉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리가 뭐 오르락내리락 하고 원자재와 달러 그리고 주식시장까지 상당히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좀 퍼즐을 맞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수요일 에프오엠씨 통화정책 회의 전에 주목할 만한 일이 하나 있었는데요. 아, 지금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코로나 이슈입니다. 특히 미국은 요즘 뭐 백신 접종이 오십오 퍼센트를 넘었죠. 뭐 아무나 언제라도 당장 맞을 수 있는데요. 미국보다 백신 접종을 더 빨리 시작하고 성과도 좋은 영국에서 그 인도발 변종인 델타 변이 확산세가 최근 급속도로 빨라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또 코로나냐 하시겠지만 주목할 만한 게 한 달 동안 거의 다섯 배 수준의 속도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 일일 확진자가 만 천 명 넘게 기록하면서 파운드화도 상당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달러 대비 파운드화와 유로화가 어, 모두 올해 추세를 하향하고 있는데요. 이건 지난주 유럽의 통화정책 회의에서 유럽은 비둘기파적인 스탠스를 유지한 반면에 아, 이번 주 미국의 연준은 상당히 매파적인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제 상황이 반전됐는데요. 어, 유럽은 돈을 계속 풀겠다고 하고 미국은 조일 수 있다고 하니까 화폐들의 가치가 거기에 맞춰서 유럽은 떨어지고 미국은 오르고 있습니다. 어, 달러가 연준 정책회의 이후 아주 무섭게 오르고 있는데요. 여기에 영국의 코로나 확산세도 한몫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현재 영국은 확진자 중 육십 퍼센트가 델타 변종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씨디씨가 발표하기로는 아직 십 퍼센트 수준인데, 아, 뭐 이것도 육 퍼센트에서 최근 빠르게 오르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제 코로나가 완전히, 어, 종식됐다는 분위기가 있죠. 어, 그런데요, 완전히 마음을 놓긴 좀 뒤통수가 서늘하죠.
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수요일 연준이 유월에 통화정책 회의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아, 일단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정책 자체 변화는 없었어요. 기준금리도 그대로 동결을 했고요. 매달 매입하는 천이백억 달러 채권도 그대로 유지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크게 동요를 했어요. 어, 바로 점도표 때문인데요. 아, 일단 점도표를 이해를 하려면 연준이라는 조직을 좀 간단하게 대충이라도 알아야 됩니다. 어, 통화정책회의는 연준의 모든 임원이 하는 건 아니고요. 연준 조직은, 어, 연준 의장 포함해서 일곱 명의 이사회가 있는데요. 여기에 플러스 열두 명의 각 지역 연준은행 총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열아홉 명이죠. 어, 여기에서 이제 통화정책회의를 할 수 있는 건 일곱 명의 이사회 멤버하고 다섯 명의 선별된 연은 총재들인데요. 이번 통화정책회의는 총 열한 명이 했습니다. 어, 이사회 중, 이사회 멤버 중 한 명이 공석이라고 하네요. 네, 이제 그런데 이제 이 점도표는 에프오엠씨 멤버건 아니건 연준 멤버 모두에게 다 묻는 미래의 기준금리 전망에 대한 이제 개인의 생각을 묻는 설문조사 같은 건데요. 어, 일종의 심리지표 같은 거죠. 그래서 제롬 파월 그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 때마다 하는 얘기가 있죠. 기자들이 그 점도표 가지고 이제 집요하게 어, 이제 긴축하는 거냐 이렇게 물으면 점도표는 미래 정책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막 앵무새처럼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하지만 소비자 심리지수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보면 실제 경제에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그 경제 주체들의 생각을 알 수 있는 지표니까 선행 지표로 인정을 받는 건데요. 그 점도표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난 삼월에 이천이십이 년 기준금리를 할 것이라고 본 임원이 네 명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일 명, 일곱 명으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월에 일곱 명에서 열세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아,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까지 두 번의 기준금리를 해야 된다고 본 임원들이 이렇게 늘어난 건데요. 아, 정책을 결정하는 이들의 생각이 이렇게 이제 한쪽 매파적으로 모여지고 있다는 의미가 결국 연준의 다음 전, 정책이 긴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어, 시장이 이 점도표를 보고 연준의 스탠스가 이제 통화 완화가 아닌 긴축으로 가는구나라고 이해를 하게 돼버린 거죠. 어, 그리고 그 생각은 그대로 장기 국채 금리하고요, 달러, 예, 여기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어, 인플레이션의 성장을 반영하는 십 년물 국채 금리는 그대로 수직 상승을 하고요. 어, 연준의 기준금리가 좀 더 빨라질 거라고 예상이 되면서 금리에 민감한 채권시장 투자자들이 국채를 팔아치운 거죠. 금리는 반대로 올라갑니다. 어, 달러도 마찬가지인데요. 연준이 유동성을 흡수하는 긴축에 들어갈 거라고 하-, 기대가 되면서 달러 값어치가 귀해질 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물론 유럽이 반대로 이제 계속 돈을 풀 거라는 메시지를 또 줬기 때문에 달러는 더 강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시장이 또 한 가지 주목한 건 바로 연준의 경기 전망 중에서 올해 말 물가입니다. 연준은 삼월만 해도 올해 사 분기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 전망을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아, 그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요. 근데 사월하고 오월 물가가 뭐 웬걸 이거 두 배를 훌쩍 넘는 사 점 이 퍼센트하고 오 점 영 퍼센트로 나온 겁니다. 물론 작년과의 갭 때문에 기저 효과가 있긴 했지만 그 연준의 클라리다 부의장이 사월 물가 보고 놀랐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확실히, 어, 연준의 예상보다 높이 나온 거를 인정을 했죠. 여기에 공장 물가라고 할 수 있는 생산자 물가하고 개인 소비 지출 가격까지 예상보다 훨씬 크게 나오면서 그 연-, 연준이 손을 들었습니다. 사 분기 전망을 이전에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로 확 올려버린 거죠. 어, 여기에 파월 의장은 그 기자회견에서 물가가 연준의 예상보다 더 높고 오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아, 물론 여전히 물가 상승세는 일시적일 거라고 못은 박았지만요. 어쨌든 시장은 아, 물가가 더 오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시장은 이제 당장 조기금리 인상 가능성을 가격에 반영을 합니다. 삼 대 지수가 일제히 하락을 했죠. 그런데요, 상당히 묘하게 반전되는 게 어제죠. 어, 오전 여덟 시 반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는데요. 이건 미국 노동부가 매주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어, 새로운 실업자 수를 집계하는 거죠. 어, 최근 백신으로 코로나 종식이 가까워지고 경, 그 경제 재개도 되면서 고용시장이, 어, 꾸준히 회복되고 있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물론 예상보다 좋지는 않았지만 아, 악화되지는 않을 거라는 기대가 있었죠, 사실. 근데 육 주 연속 하락하면서 이제 팬데믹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어요, 신규 실업자 수가. 근데 갑자기 이번에 뻥 하고 오른 겁니다. 아, 삼십오만 명으로 더 줄 거라고 기대한, 기대했는데 노동부는 사십일만 명을 내놨어요. 어, 고용시장의 회복이 아직 멀었다는 시그널이 나온 건데요. 여기서 시장은 완전히 휙 하고 돌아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국채금리가 순식간에 급락해버리죠. 어, 심지어 정책 발표 회의가 있기 전보다 더 내려갑니다. 어, 이뿐 아니라 인플레이션 기대율까지 급락을 하는데요. 고용시장은 미국의 경제에서 사실 가장 중추적인 부분이죠. 미국 경제의 팔십 퍼센트가 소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소비가 되려면 사실 사람들이 잡이 있어야 되잖아요. 잡이 없어지면 소비도 없는 거니까. 그래서 경제의 핵심 중에 핵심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런 고용이 회복은커녕 갑자기 악화되는 모습을 보인 거죠. 어, 그렇지 않아도 매달 첫 번째 주에 발표되는 고용 지표가 최근 계속, 어, 예상보다 한참 부진했죠. 그 여기에 이제 쐐기를 박은 겁니다. 이건 연준이 생각하는 것만큼 미국의 경제 회복세가, 어, 견고하지 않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어, 결국은 긴축할 때가 아니라는 건데요.
연준이 매파적으로 스탠스를 보이면서 미국 경제 성장과 회복은 더 둔화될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미국 국채금리는 사실 그런 미국의 성장 둔화 가능성을 보면서 크게 내려꽂고 있는 거죠. 어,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가능성이 크게 강해집니다. 연준이 뭐라건 채권 시장은 그렇게 보는 거죠. 어, 이건 결국 경기 재개의 수혜를 받는 다우, 다우와 가치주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민감한 기업들의 하락세로 이루어집니다. 반대로 기술 성장주의 나스닥은 말 그대로 그냥 날아올라 버리죠. 그리고 금요일이 됩니다. 어, 목요일 그렇게 에스앤피와 다우가 약세를 보이는 동안에 나스닥만 강세를 보였는데요. 문제는 오늘이 quadruple witching day가 있고 다음 주가 여름 휴가 시즌이 시작되는 마지막 주라는 건데요. 어, quadruple witching은 주식부터 어, 지수, 선물, 여-, 그 옵션이 모두 다 한꺼번에 만기가 돌아오는 거죠. 그 이 많은 금융 상품들의 만기가 한꺼번에 다 겹치다 보니까 어, 리버, rebalancing이니 뭐니 해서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시장의 방향성이 확실히 나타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여기에다가 다음 주부터 미국은 애들 학교가 방학이 들어와요. 저희 애들도 이제 방학이 돼서 이제 집에 있게 될 텐데 다음 주부터 그래서 다음 주부터 휴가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제 그런 그 사람들은 오늘 포트폴리오를 정, 포트폴리오를 정리를 하겠죠. 팔 건 팔고 살 거는 사면서 차익 실현도 하고 다시 재정비를 하는 거죠. 뭐 그래야 홀가분히 떠날 수 있으니까요. 그 오늘 시장의 변동성은 통화정책의 후폭풍에 쿼드러플 그리고 휴가 시즌을 맞이하는 미국 증시의 혼란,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주 주목할 만한 섹터는 역시 기술이죠. 어, 압도적인데요. 또한 원자재와 financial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의 가능성을 가장 높여줄 수 있는 섹터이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가 이번 주에 완전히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죠. 어, 당연히 주, 그래서 당연히 주목해야 될 건데요. 일단 기술, 어, 기술 섹터를 보면요. 재생에너지부터 반도체 그리고 소프트웨어까지 그동안 삼월부터 거의 힘을 못 쓰던 애들이 점점 힘을 찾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작년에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다가 올해 완전히 무너졌던 줌이나 니오, 엔페이즈 에너지 같은 기업들이 강세를 보였죠. 자, 이제 주목할 만한 자산시장의 동향을 좀 살펴볼게요. 어, 시장의 포커스는 결국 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을까라는 점인데요. 어, 인플레이션이라는 추가 이제 어디를 향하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판도가 바뀌기 때문이죠. 어, 일단 시장이 당장 집중하고 있는 부분을 좀 볼게요.
아, 인플레이션과 성장의 bellwether, 그러니까 바로 국채 금리와 인플레이션 기대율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인플레이션이 온다면 이 장기 국채 금리는 오를 겁니다. 물가보다 낮은 어, 수익률 채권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다 팔아버리기 때문인데요. 연준은 이번에 물가가 예상보다 더 높고 오래 유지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 물가 전망을 올려버렸죠. 근데요, 시장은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지금까지 물가가 연준 예상보다 더 오래 갈 거야 라고 생각했던 시장의 생각이 이렇게 휙 하고 바뀐 거죠. 아, 삼십 년 국, 장기 국채 금리는 연준의 통화정책 회의 이후에도 별로 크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이건 십 년물과 비교되는 부분인데요. 장기적으로 저금리 시대가 계속 이어질 거라 보는 거죠. 어, 여기에다가 십 년물 인플레이션 기대율도 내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동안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그렇게 우려하던 시장이 갑자기 이렇게 태세 전환이 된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어, 일단 인플레이션을 만드는 핵심 요소 중 하나인 원자재가 있죠. 지금까지 계속 초강세를 보이던 원자재가 중국이 원자재 가격을 잡겠다고 나섰죠. 국영기업들한테 원자재 노출 줄이라고 명령을 하고 심지어 비축물까지 어, 풀어버렸어요. 그래서 초강수를 두고 있는데 그동안 원자재 가격의, 어, 가격의 상승 요인 중 하나가 중국의 무시무시한 매수세였는데 이 요인이 갑자기 사라지다 못해 이렇게 확 쪼그라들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원자재 가격은 일제히 하락을 시작을 했어요. 대표적으로 오르던 글로벌 경제의 선행 지표인 어, 닥터 카퍼 그 구리하고요. 무섭게 오르, 오르던 목재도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clears throat> 네, 인플레이션이 이제 확실히 오려면 원자재 가격이 증시의 상승세보다 더 높게 상승세를 유지를 해야겠죠. 아웃퍼폼을 해야 되는데요. 그 역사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왔을 때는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연준이 긴축을 가시화하고 중국이 원자재를 누르기 시작하면서 달러 강세하고요. 원자재 약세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 있는 강력한 요인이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미래의 인플레이션이 올 거라고 본다면 어, 기간이 짧은 단기 국, 단기 국채금리보다 훨씬 오래된 십 년물이나 삼십 년 만기의 국채금리가 더 높아지겠죠. 이건 결국 장기금리와 단기금리의 차이가 커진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어, 이게 은행들한테 좋습니다. 단기금, 어, 단기 금리로 조-, 돈을 조달을 해서 장기로 팔아버리니까 그 갭이 곧 수익 마진이 되기 때문인데요.
근데 최근 이 장단기 스-, 금리 스프레드가 빠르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어, 보통 성장에 대한 기대가 낮아지면 투자자들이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보기 때문에 장기 국채를 삽니다. 그래서 너무 사다 보면 저 스프레드가 점점 내려가서 나중에는 단기 금리보다 더 낮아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라고 하고, 어, recession의 전조라고 하는 게 바로 그 이유 때문이죠. 근데 지금 나타나는 장단기 금리차의 하락세는 성장과 인플레이션의 둔화를 반영하고 있다고, 어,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이건 그대로 인플레이션에 민감한 기업들의 하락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시장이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거라고 자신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최근 고용지표부터 소매 판매까지, 어, 미국 경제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고용과 소비가 모두 하나같이 예상보다 낮은 모습으로, 어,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사월은 고용이 백만을 예상했다 이십칠만밖에 안 돼서 충격적이었죠. 어, 오월에도 칠십만을 예상했는데 오십오만밖에 안 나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실업자까지 늘고 있는데요. 소매 판매 역시 마찬가지죠. 어, 사실상 일월과 삼월 stimulus check이 나왔던 시기를 제외하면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서 향후 부양책 절벽이 다가오는 하반기부터는 성장의 둔화가 좀 우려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유월부터는 소비자 물가 역시 작년에 기저효과가 점점 사라지면서, 어, 연간 기준 물가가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죠. 이것이 제, 어, 최근 국채 금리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고 나스닥의 기술 성장주가 크게 힘을 받는 이유, 이유입니다. 자산시장이 이제 전반적으로 이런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된다면 계속 성장주가 날아오르겠죠. 그런데 이 반대의 부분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수면 아래에 있는 부분이죠. 단기적으로는, 어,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일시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일단 물가를 보면은요. 지난주 나온 소비자 물가 내용을 보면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주거나 의료 관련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았어요. 그리고 반대적으로, 아, 반대로 경기가 재개되면서 일시적으로 오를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소비자 물가를 끌어올린 건데요. 어, 이 부분이 다음, 음, 향후 나오는 물가 지수부터는 좀 바뀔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거주 관련 비용이 사실 최근 무시무시할 정도로 올랐는데요. 그게 반영이 안 됐어요. 어, 렌트비나 집값은 한 번 오르면 사실 다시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데다가 소비자 물가의 사십 퍼센트가 넘게 차지할 만큼 비중이 커서 물가 상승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인플레이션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가 임금이 최근 계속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고용시장의 회복이 느릴수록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 더 높아지고 있어요. 어, 임금 역시 한번 늘어나면 다시 내리기가 거의 불가능하죠. 이제 어렵다는 점에서 굉장히 강력한 인플레이션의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월급이 오르는데 물가가 안 오른다? 이거는 기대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죠. 다음은 이제 바로 부채입니다. 어, 이번에 팬데믹으로 미국 정부의 부채가 세계 이 차 대전 이후로 가장 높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실제로 당시에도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가 백이십 퍼센트에 달했죠. 어, 지금은 백삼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데요. 근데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했을까 하는 점이죠. 근데 신기한 건 이후에 미국 부채 자체는 계속 오르는데요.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은 줄어듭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네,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미국 정부는 그 인플레이션을 만들어냈고요. 돈의 값어치를 떨어뜨려서 가지고 있는 부채의 가치를 녹여버린 거죠. 이렇게 오늘의 천 불이 십 년 후에는 오백 불의 가치밖에 안 되는 겁니다. 어, 물론 이 부채는 양날의 검 같은 부분이 있는데요. 부채가 너무 많으면 금리를 올리기가 또 상당히 부담스러워져요. 어, 지금은 정부 부채뿐만 아니라 민간과 기업의 부채도 사-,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서 과연 금리를 계속 올려야만 하는 인플레이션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어, 단기적으로 당장 나타나는 시장의 시그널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고 곧 둔화될 것이라는 그 시그널을 굉장히 강하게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 하지만 이 시그널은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없던 시그널입니다. 이렇게 자산시장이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역동적으로 움직이죠. 자산시장의 동향을 면밀히 살펴봐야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번 주 시장은 연준의 통화정책회의라는 거대한 쓰나미가 덮쳐오는데 Quadruple Witching Day라는 악재하고요. 여름 휴가 시즌의 시작이라는 포트폴리오의 재정비가 되는 시기가 모두 겹쳤어요. 사람들은 처음에 쓰나미가 덮치면 막 우왕좌왕하죠. 뭐 어디로 피해야 될지 모르는 거라 그러기 때문인데요. 점점 상황 판단이 서면 결국 많은 사람들이 가는 한쪽으로 같이 움직입니다. 이게 통화정책 회의가 발표된 직후에 시장의 움직임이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은 이유죠. 어, 이번에도 시장은 처음에는 하락, 상승, 다시 하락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변동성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지난주에 언급했던 시장의 건전성을 나타내는 마켓의 폭이 어, 오십 일 이평선을 넘는 기업은 이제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어, 그만큼 시장의 방향성이 아래로 치우쳐져 있고 취약하다는 의미겠죠. 다음 주부터는 아, 시장이 여름 휴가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거래량도 점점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연준의 긴축 시그널도 어, 본격적으로 좀 반영이 되기 시작하겠죠. 그만큼 가격의 등락폭, 어, 등락폭이나 변동성도 좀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적다는 건 그만큼 시장이 가볍다는 의미고요. 시장의 폭이 악화됐다는 건, 어, 역시 호재나 악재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 있다는 의미가, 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증시가 이제 약한 모습을 보일 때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는 자산은 시장이 회복될 때도 더 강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나스닥과 성장주가 만약에 하락장에도 이번 주와 같은 저항력을 계속 보인다면 반등장에서도 단기적으로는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반대로 가치주는 어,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면 역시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쩌면 투자 전략을 단기와 장기로 나눠서 위험을 이제 분산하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는 시기도 될 수가 있겠고요. 어, 물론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만큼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 아, 네, 지금까지 이번 주 시장 리뷰와 주목할 만한 자산 시장의 동향을 알아봤습니다. 어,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한 다음에요. 다시 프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